안녕하세요, JS Fun Lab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어, 거버 미니 서스펜션 다시 큐라는 미니 tool이고요. 어, 이디씨에, 소형이라 이디씨에 많이 가져다니고, 그리고 뭐 부담 없이 많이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소형 tool이고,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어, 아마존 가격이 십오 불에서 이십 불 정도 되고요. 국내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국내가는 아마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, 한국에서 사시면 그 정도 될 것 같고요. 어, 그 브로셔를 보니까 무게는 구백칠십, 아, 구십칠 그램, 구백칠십이 아니라 죄송합니다. 구십칠 그램, 거의 백 그램 되고요. 이렇게 아, 아, 생, 생각, 생각해, 생각해 보면 아주 그 사이즈에 비해서 무게는 가벼운 것 같지는 않고요. 다음에 디자인은 뭐 어차피 뭐 미니 tool이니까 뭐 이렇게 접어서 손에 이렇게 한 딱 들어오는 정도 되고, 그다음에 허리에 따는 벨트 클립이 없어서 요렇게 저 같은 경우 요거는 포함이 안 된, 어, 스트립이거든요. 끈이거든요. 그래서 이건 제가 따로 나중에 만든 거고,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오기 때문에 여기에 끈을 부착을 해서 뭐 가방에 맨다든지 아니면 배낭에 맨다든지, 어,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음, 오픈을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plier죠, plier. Plier 펜치가 있는데, 펜치가 일반적인, 어, 멀티툴에 비해서, 어, 좀 얇은 편입니다. 그래서 뭐 사용을 해봤는데 뭐 그렇게 얇은 걸 집는다든지 얇, 얇은 무슨 철사를 갖다 구부린다든지 그럴 때 뭐 유용하게 쓸, 쓸 수가 있고요. 대신에 이제 큰 힘이 가해지는 이제 큰 물건 같은 것들은 좀 무리수가 따르기 때문에 그런 건 약간 피해, 어차피 뭐, 어, 미니 tool이니까 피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에 이 안쪽에 뭐, tool을 갖다 꺼내려면은 우선 tool을 접어야 됩니다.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. 접어서 접으면은 이쪽에 nail file이라고 그래가지고 네, 어, 손톱 가는 거 있고, 소형, 소형 드라이버하고 이건 잘 모르겠네요. 그다음에 여기에 좀 클립이죠, 클립. 조그만 아이템을 갖다 이렇게 약간 실용성에는 떨어지는데 클립, 클립 여기 있고요. 다음에 들어있는 게 나이프죠. 메인 나이프. 음, 사이즈는 상당히 작은데 날을 이렇게 느껴보면 조금 날카로운 것 같고요. 다음에 보실 게 손톱, 손톱 <laughs> 손톱 갈아주는 거요. 손톱이 약간 이렇게 잘랐을 때 좀 거칠면 손톱 자를 수 있는 그런 거고요. 실용성은 좋습니다. 이거. 그 다음에 있는 게 십자. 십자인데 뭐 거의 두께를 보면은 일자나 다름없습니다. 십자 드라이버, 그 다음에 빅 사이즈 일자 드라이버, 그렇게 들어가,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구성은 아, 뭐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큰 게 아니, 아니기 때문에 어, 이디씨라든지 뭐 그냥 자기 포켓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 뭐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거로 생각하고요. 음, 일단 한번 칼이 성능이 어떤지 요 나무 막대 제가 갖고 왔거든요. 그 뭐 불, 불 같은 거 먼저 스타트 하려면, 파이어 스타트 하려면 나무를 좀, 좀 이렇게 갈아서 좀 그걸 내야 되는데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이런 식으로. 어, 블레이드가 아주 날카롭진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뭐 아, 안 날카로운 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조금 확대를 더 해볼까요? 보시면 이런 식으로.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어, 베일 수가 있으니까 조심 좀 신경을 써가지고 조심해서 사, 카, 나이프를 사용하면 좀 그런 거는 좀 뭐 그 외에 음, 제, 대체적으로 보자면 뭐 호주머니라든지 포켓에 넣, 넣어서 쓰실 수도 있고 이디씨에 포함하면은 어, 아주 작은 사이즈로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. 가격도 비싸지 않으니까 그렇게 보기에 한번 이런 식으로 조그만 거를 집을 때 이렇게 뭐 나사 같은 거 <laughs> 보시면 이렇게 <laughs> 약간 실용성이 떨어지죠. 이런 부분은 실용성이 떨어지는데, 네, 이렇게 보시면은 뭐 디자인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그냥 그럭저럭 괜-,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다음에 한번 마지막으로 나사를 한번 풀, 풀러보는 그런 테스트를, 여기 나사가 있는데 이 나사를 한번 어, 소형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자, 십자 나사입니다. 별 문제 없이 풀어지는 것 같네요. 이런 식으로 음, 다시 조이도록 하겠습니다.
지워졌고요. 뭐 그런 대로 십자 일자 도라를 사용해서 십자 요, 요 나사를 사, 어, 빼봤는데 뭐 그런 대로 쓸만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요 조그만 거버 미니 서스펜션 어, 나이프의 어, 멀티툴이죠. 멀티툴의 리뷰는 이만 마치고 오늘도 행복하고 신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